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밤에도 저희들 잘 쉬게 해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눈이 떠지고 심장이 뛰고 잠에서 깨어나고 또 주의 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여호와의 선하심을 더 깊이 맛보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를 많이 내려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매 순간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감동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모든 걸음과 차량 운행을 지켜주시고 오늘도 우리 자녀들의 모든 삶과 우리의 일터와 사업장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주님께서 고쳐주시고 몸과 마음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만나신 모든 가정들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힘을 주시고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눈물로 씨를 뿌릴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가장 좋은 것으로 기쁨의 단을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미국을 붙잡아 주시고 대한민국 불쌍히 여겨 주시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빨리 중단되게 하시고 또 엘에이의 산불도 빨리 진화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이 도와주지 않으시고 주님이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일 장입니다.
영광을 받으실 만유의 주여, 우리가 명령을 따르리다. 베푸신 은혜를 늘 사이 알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구주를 높이고 잘 공경하여 온유한 마음으로 섬기리다. 주 예수 안에서 즐거워하며 충성을 다하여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예수를 믿고서 늘 사랑하여 참 기쁜 마음으로 섬기리다. 온 마음을 드리고 늘 순종하며 구주를 영원히 섬기겠네. 구주의 은혜 주시는 대로 영원히 받들어 섬기겠네. 찬송하겠네, 찬송하겠네. 생명을 주시는 구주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우리 십사 절부터 함께 봉독합니다.
이미 명절의 중간이 되어 예수께서 성전에 올라가사 가르치시니 유대인들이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은 배우지 아니하였거늘 어떻게 글을 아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모세가 너희에게 율법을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중에 율법을 지키는 자가 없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죽이려 하느냐? 무리가 대답하되 당신은 귀신이 들렸도다. 누가 당신을 죽이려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하매 너희가 다 이로 말미암아 이상히 여기는도다. 모세가 너희에게 할례를 행했으니 그러나 할례는 모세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조상들에게서 난 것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안식일에도 사람에게 할례를 행하느니라. 모세의 율법을 범하지 아니하려고 사람이 안식일에도 할례를 받는 일이 있거든 내가 안식일에 사람의 전신을 건전하게 한 것으로 너희가 내게 노여워하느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하시니라. 아멘. 네, 어제 예수님께서 그 가정에서 형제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비난하는 쪽으로 이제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당신이 어, 당신 자신을 알리고 싶으시면 지금 명절이니까 올라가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 기적을 행하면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 형, 동생, 너, 너를 따를 것이 아니냐. 그렇게 이제 어, 형제들이 예수님을 어, 비난했습니다. 그리고 형제들은 이제 다 유대인들이니까 이 초막절이 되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고 예수님은 혼자 남아 계시다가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명절의 중간쯤 되어서, 보통 일주일 동안 명절을 지키지 않습니까? 명절의 중간쯤 되어서 예수님도 성전에 올라가셨고, 이 십사 절에 보니까 성전에 올라가셔서 가르치셨습니다.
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중요한 사역들이 몇 가지가 있죠. 병을 고치시는 사역도 하셨고, 또 복음을 전하셨고, 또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에 올라가셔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고 또 가르치셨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방법, 영생의 길을 걷는 방법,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방법, 한 번뿐인 인생을 정말 보람있게 사는 그 방법을 지금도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이사야 삼십 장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주께서 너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주시나 내 스승은 다시 숨기지 아니하시리니 내 눈이 내 스승을 볼 것이며. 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환난의 떡과 고생의 물을 먹고 마시게 하시지만 그러나 스승을 숨기지 아니하시겠다. 너희들에게 스승을 주시겠다. 그리고 그 다음 절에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여러분 너무 좋죠. 우리 뒤에서 우리가 혹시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할 때 내 뒤에서 말소리가 들리는 겁니다. 신약의 표현으로 하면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는 것입니다. 읽었던 성경의 말씀이 생각이 나고 내 마음에 감동이 있어서 이 길이 바른 길이니 이 길로 가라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질 것이다. 어, 지금 이 요한복음 칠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이제 그 역할을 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갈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 내가 스승을 너희들에게 숨기지 않을 것이다. 너희 뒤에서 말소리가 들릴 것이다. 성령의 감동하심이 있을 것이다. 올 한 해 우리의 삶을 이렇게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십오 절에 너무 놀란 것입니다.
네, 예수님의 가르침이 어떻게 놀랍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유대인들은 곧바로 예수님을 또 배척합니다. 여러분, 참 이 유대인들, 이 마음이 건강하지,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 너무너무 안타깝고 불쌍하죠. 아무리 좋은 것을 보여줘도, 아무리 좋은 것을 들려줘도 이 유대인들은 계속 배척하고 밀어내고 하는 것입니다. 야, 너무너무 좋은 가르침이구나. 내가 왜 진작 이 가르침을 듣지 못했을까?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아니 저 예수라는 사람은 배운 적이 없지 않느냐. 한 번도 예루살렘에서 제대로 우리처럼 교육받은 적도 없는데 도대체 어디서 이거를 듣고 배워서 지금 우리에게 가르치는가? 계속 예수님을 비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니라. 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말씀을 전하셨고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일을 하시는 분이었습니다. 이 땅에 계시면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순종하셨습니다. 늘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셨습니다. 예수님이니까 당연히 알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 기도를 많이 하셨죠. 습관을 따라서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부르시기 전에 중요한 일을 앞두고 예수님이 밤이 맞도록 기도하셨고, 예수님 이 땅에 계실 때에도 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늘 하나님의 뜻을 묻고 늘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고 늘 하나님과 친밀하셨던 예수님이셨습니다. 내 교훈은 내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것이다. 십칠 절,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그리고 한번 십칠 절도 한번 잘 한번 보십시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clears throat> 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또 성령님도 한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한 마음을 부어 주시는 겁니다.
부부가 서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할 때, 또 교회도 함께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할 때 한 분 하나님이신데 성령님이 같으신데 이 사람에게는 이 뜻을 주시고 저 사람에게는 저 뜻을 주셔서 혼란스럽게 하지 않으시고 한 분 하나님께서 같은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할 때 하나님이 같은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 이 십칠 절에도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예수님의 교훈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사람에게서로부터 온 것인지 알 수 있다. 하나님이 같은 마음을 부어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십팔 절, 스스로 말하는 자는 자기 영광만 구하되 보내신 이의 영광을 구하는 자는 참되니 그 속에 불의가 없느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으셨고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기적을 베풀지 않으셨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이 살아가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일할 때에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면 그것이 가장 복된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일하는 목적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건강해지려는 이유도, 내가 사는 이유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천이십오 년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이, 세상은 다른 목적을 가지고 일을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늘 하나님께 귀를 기울이셨고 하나님을 바라보셨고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셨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일을 하시면서 이 땅을 살아가셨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이 한 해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뒤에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성령님께서 감동해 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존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 우리 몸이 아프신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또 엘에이 산불, 우리 대한민국, 미국, 러시아, 우크라이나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들을 위해서 우리 주님의 이름을 세 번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